아 근데 가장 힘들었던 장면 중에 하나가 많은 사람들을 제가 때리고 난동을 피우는데 제가 한번 수애 씨를 밀쳐야 되는 장면이 있었어요.
네. 수애 씨 때문에 이 영화 하게 됐는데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.
네. 근데 그 지문에 제가 난동을 피면 수애 씨가 양팔로 뒤에서 앉는데, 아, 예, 앉는, 앉는데 그걸 뿌리치고 뭐 넘어뜨린다가 있었는데 그거가 리딩 할 때부터 너무 긴장되는 거예요.
예. Back hug? 예.
<laughs> 근데 현장에서 그거가 수정돼서 뒤에, 예, 뒤에서 앉는 게 없이 그냥 앞에 있는데 이게 밀치는 걸로 해가지고 근데 딱 제가 다시 모니, 찍고 모니터로 갔는, 갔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.
아, 수정됐어요? 그냥 밀치는 걸로.
제가 봐도 밀치자마자 컷 하자마자 바로 너무나 <laughs> 보란 듯이 예, 아, 바로 이렇게 세워서 어, 너무 괜찮아요, 괜찮아요 했는데 <laughs> 제가 모니터를 보니까 너무 어, 웃기더라고요.
미안한 마음에.
너무 아끼는 마음에 남자 스태프들이 되게 저를 미워했어요. 컷 하자마자 어, 저렇게까지 밀칠 필요 있나 <laughs> 수애 씨한테.
어, 어, 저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. 어, 그러니까 그 희준 씨는 아마도 제 생각에는 빨리 해서 그냥 한 번에 끝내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. 더 이상 고통을 드리기 싫어서.
네, 일단 뒤에서 앉는 게 없어가지고.
네.
제가 느끼기엔 뭐 화풀이 같은데요. 뭐 딱 느낌이.
네. 지금 뭐 이희준 씨를 놓고 여러 가지 다각도의 평가들이 있네요. 예. 자, 마지막으로 한 분을 더, 예, 오른쪽에 우리 오늘 기자님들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주고
석 씨의 어떤 매력을 보여주실지가 되게 궁금합니다.
네, 어, 저런 예, 재난 영화에서 보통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저런 상황이 닥쳤을 때 어, 각자 사연을 가진 어떤 캐릭터들이 어떤 식의 반응이 나오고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가 저도 그 영화를 볼 때 그런 게 가장 궁금한데 어, 저 극한 상황에 몰렸을 때 어, 조금 어, 우리가 알듯이 영웅이 되는 사람이 있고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사람을 해하면서 자기가 살려는 사람도 있고 네, 그런 본성들이 나오면서 그런 여러 가지 어, 종류의 사람 인간 군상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 중에 어, 좀 네, 후자 쪽을 맡아서 이번에 아, 너무 사실 이렇게 악역을 하고 나쁜 역을 했지만 사실은 이 우리 감기 촬영장이 저는 너무 좋았어요.
어떤 매력입니까? 막 그 밑바닥에 있는 본성이 나오는, 예. 후자 쪽이죠. 예.
사실 너무 즐거워서 이거를 아, 이렇게 너무 즐거우면 안 되는데라는 생각을 하면서 네, 감독님과 작업하고 우리 이희준 배우랑은 뭐 부당거래도 같이 했고요.
음. 아니 근데 마, 음. 희준 씨.
뭐 친한 동생이고 우리 장혁 군은 저랑 십여 년 된 친한 동생이고 수애 씨는 뭐 심야 에프엠도 같이 했지만 뭐 우리 우리의 여신입니다.
예.
네, 여신이고요.
그렇죠. 우리 모두의 여신이죠.
네, 수애가 현장에 올 때마다 저 멀리서 수애가 오- 우리 수애 양이 올 때마다 네, 네, 갑자기 환해지면서 네, 늘.
걸어오면 문이 열리네요. 예.
예, 그런데 아까 뭐 수애 씨한테 질문했을 때 우리들이 뭐 그렇게 많이 챙겨준 게 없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하기도 한데요. 앞으로 더 열심히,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무래도 역할이. 예. 네.
네.
아, 오늘 정말 많은 대화들이 오갔지만 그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수애 씨는 우리 모두의 여신이죠. 예.
이게 현장 분위기가 두 가지로 나뉘어요.
네.
수애 씨가 있는 현장, 아니면 없는 현장.
있냐 없냐.
그 정말로 극반대가 돼요. 정말 있는 현장은 뭔가 폐쇄된 도시에서 탈출한 듯한 느낌의 어떤 상황이 연출이 되고요.
진짜 진짜로 계시면?
이- 없으면은 그냥 폐쇄된 도시예요, 그냥. 거기 그냥 그 안에 있는 거예요. 서로 말도 안 하고.
하지만 수애 씨가 오시면?
그냥 이제 폐쇄된 도시에서 탈출을 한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.
아, 수애 씨, 뭐 대답하기 좀 곤란하겠지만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?
여자가 저밖에 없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유독 이번 현장에서 예쁨을 받았던 것 같아요. 여자가 저 혼자라.
과연 그럴까요? 예. 정말 부럽네요.